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부여잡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또 우리가 잘 깨달아서 오늘도 주어진 삶 속에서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귀한 깨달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본문은 1절 말씀에 천국은이라고 시작되어집니다. 이 얘기는 곧 천국의 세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보게 되면 하나님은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법과 이 세상에서 행하고 있는 법이 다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자꾸 천국을 생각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고 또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세상 속에 속한 이 세상의 법 안에서 자꾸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생각하려고 하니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는 거죠. 오늘 이 포도원 주인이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낸 부분은 천국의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도원으로 들여보낸다는 것은 천국으로 들여보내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또 주인이 나아가서 사람들을 품꾼들을 또 오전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데리고 들어가는 것은 그만큼 영혼들을 추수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는 지금도 이른 아침에 나가고 제3시에 나가고 제6시와 9시와 11시에 나갔다는 이야기는 오전 9시, 정오 12시, 오후 3시, 오후 5시, 이른 아침에 새벽같이 나가서 그렇게 영혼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냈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도 예수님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영혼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구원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예수님이 어떻게 영혼들을 사랑하고 있는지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아가서 굳이 안 나가도 돼요. 왜냐면 여러분 품꾼을 많이 해봤자 상만 나가. <laughs> 그래 안 그래요? 품꾼을 많이 뽑아봤자 상만 나가는데 중요한 건 굳이 품꾼을 안 뽑아도 되는데 또 뽑아.
왜냐하면 그들이 놀고 있는 것, 가치 없게 인생을 사는 것, 재미없게 인생을 사는 것, 뭐 해야 될지 모르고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행복한 일인지 모르고 놀고 있는, 그걸 놀고 있다고 표현하더라고요. 놀고 있는 그들을 주님께서는 필요 없지만 굳이 포도원에 들여도 안 와도 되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그들을 뽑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영혼에 대한 마음이 애끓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정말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소그룹 모임을 하면서 우리가 복음에 방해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경우도 있지만 긍휼의 마음이 없는 거죠. 제가 이 긍휼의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 긍휼의 마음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가지고 싶은 것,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간절한 것, 그것을 간절히 원하는 것만큼의 마음, 그게 긍휼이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우리 하민이하고 하음이가 축구화에 빠졌습니다. 이제 하민이는 중학교 올라가면 이제 자율학습이라 특별히 공부를 안 하니까 축구부에 신청을 했나 봐요. 축구화 사달라고 어저께 3, 40분 동안 계속 축구화만 보는 거예요. 하음이는 축구화를 시켰는지 아침부터 자기 손흥민 축구화 샀다고, 아마 비슷한 색깔 있는 거 샀겠죠. 샀다고 언제 오는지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이게 뭐예요? 마음이잖아요. 간절한 마음. 뭔가 원하는 게 있으니까 자꾸 찾게 되고 기다려지고 뭔가 자꾸 바라보게 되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영혼을 향한 이런 애끓은 마음이 생기는 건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원하는 것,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바라는 것, 그것과 같이 영혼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영혼을 찾게 될 것이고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것이고 그 영혼을 찾아가서 나아갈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른 아침부터 나가셨습니다. 광장으로 나가셨고 사람이 있는 곳으로 나가셨습니다. 나가셨기 때문에 그들이 놀고 있는 걸 보셨고 놀고 있는 걸 보셨기 때문에 포도원으로 들여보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영혼 있는 대로 가야 됩니다. 그 영혼 있는 대로 가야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포도원에 들어 또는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데, 우리는 우리들의 생활에 빠져서 때로는 긍휼한 마음이 덜해서, 아니면 나의 원함, 나의 간절함, 나의 삶에 너무 집중이 되어져서 그렇게 긍휼한 마음이 덜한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내가 간절히 원하는 무언가랑 동일하게 여겨야 우리는 진정 그들을 향하여 행동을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는 주님께서는 굳이 품꾼이 필요 없음에도 또 품꾼을 뽑으시는 이유는 그만큼 영혼에 대한 관심과 영혼에 대한 애끓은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제는 포도원에게 삯을 주라고 이야기하니까 제11시 5시죠. 맨 나중에 들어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줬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좀 먼저 들어온 사람이 아, 우리는 좀 많이 받겠지 했어요. 근데 한 데나리온을 줬어요. 세상에서는 차별이죠. 불공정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 나라에는 약속을 지킨 거잖아요. 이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을 세상과 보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걸 지키신다는 분이에요. 내가 너한테 한 데나리온을 약속했기 때문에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 하나님한테는 불공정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고 하셨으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주신다고 하셨으면 하나님의 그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똑같이 대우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했던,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약속하고 천국을 약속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 취소하지 않는 분이다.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대신에 사람의 입장에서는 원망할 일이죠. 아침에 일찍부터 일했는데 5시에 들어온 사람과 똑같이 대우를 받고 똑같이 상급을 받는다면 불공평한 일인 거죠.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돌아온 탕자에 대한 비유와 연관을 좀 시켜야 됩니다. 돌아온 탕자는 아버지를 속상하게 하고 나갔는데 나중에 한참 자기 놀대로 열심히 놀다가 깨닫고 나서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벌이죠. 근데 첫째는 그렇습니다. 내가 아버지 곁에 있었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가 아버지 농사 일을 도왔는데 어떻게 나를 위해서는 잔치를 벌여주지 않고 어떻게 저렇게 망나니처럼 나갔다가 돌아온 저 영혼을 위해서는 잔치를 벌여주냐, 너무한 거 아니냐 라고 말했을 때 아버지는 그런 얘기하죠. 너는 항상 내 곁에 있었고 나의 모든 것이 너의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죠. 같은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은 차별이고 어떻게 보면 그것은 불공평한 일이지만 하나님 나라에는 천국을 들어가는 것은 먼저와 나중에 없다는 거죠.
천국을 들어가는 건 먼저와 나중에 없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먼저 믿어서 열심히 수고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또 물질도 드리고 희생하고 했는데 누군가는 십자가상에서 단 이렇게 예수님을 구원자를 믿고서 그냥 천국 바로 갔어요. 어떻게 보면 불공정한 일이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따지는 순간, 뭔가 물질적으로 뭔가 보상으로 따지는 순간 우리는 원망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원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은 나중에 들어왔어. 나는 먼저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어. 나는 믿은 지 30년이 됐는데 저 사람은 1년이 되어졌어. 근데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셔 라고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가 한순간에 원망이 되어집니다. 비교는 원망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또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초점을 맞춰야지 내가 없는 것, 내가 받지 못한 것에 집중하는 순간 우리의 은혜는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큰 집을 주셨는데 그 큰 집을 주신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집이 너무나 커서 청소할 것이 많아진 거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원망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영혼을 붙여주셨는데 그 영혼을 붙여주신 것이 그를 통해서 우리가 기쁨을 얻고 은혜를 얻는데 우리가 이 영혼 때문에 내가 뭔가 상함을 입는 순간, 뭔가 이렇게 다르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는 복이 되지 않죠. 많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나에게 안 주신 것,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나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초점을 맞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삽니다. 그런데 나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원망이 생기죠. 왜 나는 그렇게 섬겼는데 안 주시고 왜 저 사람은 주십니까? 라고 하는. 나는 그렇게 하나님께 희생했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뺀질거리는데도 은혜를 주시는 건 도대체 무엇 때문인지 원망이 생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원망의 순간을, 우리 불평의 순간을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저주로 바꾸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교하지 마십시오. 내가 오전 9시에 왔는지 11시에 왔는지 따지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작은 것에 감사했고 작은 것에 충성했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로 더 큰 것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렇게 행할 수 있는 권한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14절 말씀, 15절 말씀 읽어봅니다. 14절, 15절 시작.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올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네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네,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뭐 많이 주던 적게 주던 아니면 뺀질 부린 사람한테 하나님의 은혜를 주던 열심히 헌신하고 했는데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고난 가운데 주시던, 이거는 우리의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고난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왜 그러한 고난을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피조물로서 바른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권한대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라고 하는 이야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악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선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으니 우리에게는 때때로 속상하기도 하고 때때로 억울하기도 하고 때때로 괴롭기도 하지만 피조물인 우리의 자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권한을 인정하는 자세. 그때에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권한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 어떠한 삶을 주시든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되어질 때 우리 또한 은혜를 빼앗기지 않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천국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아침부터 저녁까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영혼을 향한 애꿎은 그 긍휼의 마음이 있었고 그 긍휼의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영혼들을 찾아가셔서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또 천국으로 인도해드리는 이 모습, 이 모습이 곧 우리가 가야 될 모습이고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가 행해야 될 모습임을 하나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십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믿을 만한 분이시고 신실한 분이십니다. 오늘도 믿을 만한 분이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경을 다른 사람과 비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기고 원망의 삶을 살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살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행복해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